평안한 주일을 보내고 계십니까? 오후 시간에 우리들이 온라인 설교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뜻을 더 생각하며 또 묵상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후에 예배를 드리면서 이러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더 나눈다면 더 좋겠지만 우리가 코로나 상황 속에서 예배가 원활하지 않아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오후 예배 때 우리가 이번 달 계속 살펴보는 것은 전도의 비전입니다. 전도라는 것이 또 이 코로나 시대에 더 어려워 보이지만 그러나 전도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전도가 원활했던 시기보다도 또 전도의 의미가 더 각별해질 것입니다. 세상이 악하여져 가고 그리고 또 시대가 더 강팍하여져 가면 갈수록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오는 것을 하나님의 사람들은 깨닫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마지막까지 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해 보면 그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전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귀한 역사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구원사역을 이루시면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을 잊지 않으셔서 자기를 찾는 자에게 또 길이 되시고 빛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러한 생각을 하지 못한다면 정말 도움이 필요하고 어려움이 또 어려움으로 인해 괴로워하는 사람을 외면하거나 그냥 내버려 두겠지만, 그러나 전도의 마음을 갖고 있다 보면 오늘 우리가 보게 될 문제를 해결하는 것과 그리고 또 그 문제의 해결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또 함께 이루어 나갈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8장에서 예루살렘 교회 대박해가 있었을 때에 빌립은 더 나아가서 사마리아 성에까지 가서 복음을 증거하였고 또 더 나아가서 에디오피아 내시에게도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박해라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복음 전도는 불가능한 그런 일들인 것처럼 보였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달랐습니다. 우리들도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귀한 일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통해서 나타내고자 하시는 귀한 일들 전도를 통해 사모하고자 할 때에 오늘 말씀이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문제를 찾고 그 문제를 도와주려고 하면서 전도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삶도 생각해 보면 다 그러한 그 문제와 또 괴로움과 어려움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도 전도의 시작은 무엇에서 시작되냐면은 우리가 어떻게 전도되었는가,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믿게 되었는가, 이러한 이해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또 우리를 주님께서는 붙들어 주셨습니다.
저도 어린 시절 전학을 많이 다녔는데, 군인 가족이라서 전학을 많이 다녔는데, 어디를 전학을 하던 참 교회는 참 반겨주고 그리고 또 환영해주는 그러한 기쁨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학교 생활에서 누리지 못했던 그런 정말 대환영이었습니다. 어느 교회를 가던 새로운 성도로 또 모태신앙이라 교회를 다녀야 하고 또 다니고 싶었던 저에게 교회가 항상 활짝 손을 벌리고 환영해주고 또 열심히 하는 어린 학생을 잘 돌봐주었던 것을 이제 받아보니까 그 학교 생활에 때로는 서먹함과 또 때로는 한계와 전학생으로서의 그런 어떤 외로움들, 이런 것들을 잘 극복할 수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 것처럼 다 하나님께로 나올 때 어려움이 있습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기쁘고 즐겁고 행복해서 주님께로 나오는 사람도 있겠지만 또 전부 그런 거는 아닙니다. 때로는 가정의 문제로, 또 개인의 문제로, 또는 학교의 문제로, 또 사회의 문제로 괴로워할 때 전도되어지고 또 교회로 초청받아지고 그리고 그 속에서 새로운 소망을 얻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생각해 보면 전도의 시작은 문제, 그 문제가 어떤 식으로 해결되는가, 해결, 그리고 그 과정 속에 구원과 생명으로 나아가는 길이 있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전도를 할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마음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문제, 다른 사람의 고통, 다른 사람의 괴로움에 손을 내민다는 것. 지금도 코로나 시대에 어떤 식으로든지 경제적이던 아니면은 대인관계에서든 사회적이든 아니면 학교 문제든 어려운 상황들이 일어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예전처럼 그렇게 또 예전하고 비교해 보면 또 예전에도 어려웠던 사람도 있고 지금도 어려운 사람도 있겠지만 예전엔 그렇지 못하다가 지금은 더 어려워지는 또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손을 내밀고 또 위로하려고 하고 힘이 되려고 하고 그러다 보면 또 전도의 시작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마음속에 잘 새겨야 되겠습니다. 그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오늘 성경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8장 29절에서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오늘 8장 1절에서 시작된 오늘 말씀 8장의 시작이 1절인데 1절부터 시작된 그 예루살렘 대박해 때부터 빌립은 하나님께서 움직이시게 하시는 그런 의지를 따라서 열심히 전도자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오늘 본문의 내용은 광야로 가게 하셨고 광야 속에서 수레가 하나 지나가는데 성령님께서는 빌립에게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수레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 수레 안에서 들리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니 그 속에서 에디오피아 내시의 문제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는데, 참 그가 이사야서를 읽고 있다는 것도 신기한 일이죠. 그런데 그 읽는 내용에 대해서 그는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런 일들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아니면은 겪고 있지 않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런 내막은 어떻게 알게 되었는가 하면, 빌립이 가까이 가서 그렇게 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읽는 것을 깨닫느냐? 그걸 깨닫느냐? 이해하는데 아무 어려움이 없느냐? 뭐가 문제는 없느냐? 이렇게 물어보았을 때 그때 에디오피아 내시의 대답이 있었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빌립은 이 사람에게 전도의 계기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물었을 때에 내시가 빌립에게 말합니다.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그 본문의 내용은 이사야서에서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죄를 대속해서 죽으시는 어린 양의 그런 희생을 보여주는 그러한 대목이었는데, 그것에 대해서 이해가 잘 되지 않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게 성경 본문이었고, 그리고 그 본문의 내용이 그리스도에 대한 것이 이해가 안 되는 그러한 특수 상황인 것처럼 우리가 생각이 되지만, 여기까지의 과정 속에 우리들은 하나님을 만나는 많은 사람들의 유사한 그런 과정을 보게 됩니다. 각각의 사람들이 자기에 대해서 혹은 또 다른 사람에 대해서 풀리지 않는 고민, 혹은 해결되지 않는 문제, 또 어렵게 생각되는 그런 괴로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속에 그런 것들이 해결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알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지, 그 사람은 왜 그런 어려움을 당하는지, 이런 문제의 해결 방법은 뭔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는지, 우리 아버지가 이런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는지, 우리 어머니가 이런 고민이 있는데 어떻게 해결되면 좋겠는지, 우리 형제들이, 우리 언니가, 오빠가, 누나가, 형이 이런 식의 악순환을 보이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는지, 혹은 또 내 자신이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친구 문제, 성적 문제, 경제 문제, 직장 문제, 사회 문제 괴로워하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는지, 그런 많은 궁금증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이 세상에서는 다 세상의 위로의 방식으로 묻히고 있는 것이죠. 해결의 방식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그것이 망각의 방식으로, 예를 들면 술을 먹으며 잊어버릴 수도 있고, 담배를 피며 잊어버릴 수도 있고, 영화를 보며 드라마를 보며 또는 여러 가지 책을 읽으며 만화를 보며 혹은 게임을 하며 그러면서 그런 문제들을 이렇게 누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게 누른다고 눌러집니까? 그것은 이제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는데, 불이 났는데 불을 끄는 것과 불을 외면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죠. 불은 더 커져가는데 커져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인생의 문제도 시시각각 시간이 다하여지고 있는데 그 전에 사람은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고 또 죽음 이후는 어떻게 되고 또 그것에 대한 정확한 대답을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 그렇게 크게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이 달에 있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혹은 이 시기에 있는 어려움을 이 학년에서 혹은 이 연차에서 생기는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합니다. 그런 고민들에 동참하고 그 고민들에 귀를 기울이며 그 고민들 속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한다면 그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전도의 방법입니다. 또 우리 각자가 경험한 전도 방법이기도 하죠. 그래서 아까 빌립이 얘기했던 읽는 것을 깨닫느냐 이렇게 질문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겉으로는 깨닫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에디오피아 내시가 수레를 타고 가면서 이사야서를 읽고 있는데 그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가 좋아서 읽는 것일 수도 있고 참 깨달아가면서 읽을 수도 있고 아니면 깨닫지 못하는데도 읽을 수도 있고 그 속에서 정말 궁금증과 혹은 또 풀리지 않는 그런 의심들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그런 것들을 깨닫느냐라고 묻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이고 그것이 전도의 시작이었습니다. 이러한 전도의 시작은 그 다음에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에디오피아 내시는 대답하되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였습니다. 올라타십시오. 저랑 좀 같이 하시죠. 저랑 같이 함께 얘기를 좀 나누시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몸을 사리고 있으면 전도의 기회가 없지만 그러나 함께 해서 같이 차를 한 잔 마시게 되고 또 같이 식사를 한번 하게 되고 같이 두런두런 얘기를 하게 되고 이런저런 얘기를 듣다 보면 그의 고민, 그의 문제, 그의 어려움을 듣게 되고 그럴 때 좋은 방법들을 제시해 줄 수 있다면 그것은 정말 알고 있었지만 잊어버렸던 좋은 방법들 혹은 몰랐는데 알게 되는 또 좋은 방법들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 방법들이 얼마나 삶의 방향을 새롭게 하겠습니까? 우리가 다 아는 것 같아도 모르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또 모르는 것 같아도 사실은 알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기가 그 속에 들어가 있을 때는 그걸 잊어버리는 것이죠. 대개 훈수 두는 사람은 길이 보이지만 직접 두는 사람은 길이 안 보입니다. 자기 문제이기 때문에 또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고 또 하지 못하는 것이 있고 거기에 매이기 때문에 좋은 것을 얻지 못하는 것이기도 하죠. 그러나 외부에서 볼 때는 좋은 길이 보이고 또 거기에 대한 격려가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도와주고 격려해 줄 때에 그때 더 큰 사망으로 가는 게 아니라 생명으로 갈 수 있고, 그리고 생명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제한 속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그리고 그러한 일들에 동참한다면 그게 바로 전도의 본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같이 앉았습니다. 빌립은 그걸 위해서 광야로 내려갔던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행하는 것에 아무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에디오피아 내시는 두말할 필요 없었습니다. 자기의 고민이 해결되는데 그를 불러들이는 것이 익숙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전도의 준비가 돼 있다면 그 누군가의 수레에, 그 누군가의 삶의 그런 현장에, 그 누군가의 고민의 그런 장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가면 그것이 전도의 계기가 되는 것이죠. 이 일이 너무나 잘 돼서 빌립은 내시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가 누구인지를 설명했습니다. 또 그분을 믿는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그와 예수님과 그분 예수님이죠. 그분 예수님과 에디오피아 내시와의 관계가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말해 주었습니다. 복음이 전파된 것이에요. 두 번 다시 만날 수 없는 상황에서 빌립이 복음을 잘 증거했을 때 내시는 세례까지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가 믿음이 생겼고 그 믿음을 표현하고 그 믿음에 따르는 삶을 살기로 결심했을 때 그들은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물에 내려가서 빌립이 내시에게 세례를 베푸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가 구원받는 그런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러한 모든 전도의 과정의 시작이 뭐였느냐 하면은 에디오피아 내시의 문제에 들어가는 것, 그래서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 혹은 문제에 관심을 갖는 것, 그것이 바로 전도의 시작이었습니다. 이렇게 전도가 시작되는 것에 대해서 이상하게 여기거나 혹은 어렵게 여길 필요가 없겠습니다.
그러고 나면 뭐 다 책임져야 되나요? 혹은 뭐 다 십자가를 져야 되나요? 혹은 그게 너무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오늘 빌립의 이야기에서도 나타나지만 그 이후로 그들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 빌립은 또 빌립의 길을 가게 하셨습니다. 내시는 또 빌립이 사라졌지만 자기가 알게 된 하나님, 또 하나님의 구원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고 기쁨으로 길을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둘은 다시 만나지 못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만날 수 있었겠죠. 그런 것처럼 각자의 길이 있고 또 각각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게 된 다음에 그 이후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교회 얘기를 하고 하나님 얘기를 했다고 해서 뭐 우리 교회에 반드시 오게 해야 된다, 이게 뭐 책임져야 한다 이런 게 아니고 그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상황 속에서 뭐 그의 가족이 다니는 교회에 혹은 그의 집에 가까운 교회에 혹은 하나님을 믿는 또 다른 어떤 기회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대개 그렇게 해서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됐는가 보면 뭐 직장 동료에게 권유를 받아 혹은 학교 선생님의 혹은 학교 친구의 권유를 받아 혹은 뭐 사회에서 만난 사람의 격려를 받아 그래서 가까운 교회에 혹은 아는 사람과 함께 또 다른 어떤 새로운 경로로 주님께 나오게 되는 길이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그거를 전달해 준다고 해서 모든 것을 책임지고 또 모든 것에 부담을 가져야 한다, 이런 법칙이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또 그 다음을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 은혜를 바라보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오늘 말씀에서 본 내용과 같이 이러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전도를 우리가 구체적으로 하려고 할 때 1단계 질문, 전도의 1단계가 이제 문제인식입니다. 문제인식 속에서 이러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교회 다니시나요? 어느 교회 다니시나요? 교회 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교회 나가지 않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이건 전부 다 문제를 찾는 것입니다. 뭐가 문제일까? 교회를 다닐까 아닐까? 혹은 또 어느 교회를 다닐까? 왜냐하면 또 이단일 수도 있고, 혹은 또 교회라고 하지만 천주교일 수도 있고, 혹은 교회를 구체적으로 다니지도 않지만 그냥 다녀요 하는 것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구체화된 교회의 이야기 속에서 진짜 문제를 찾는 것이죠. 물론 이런 얘기를 뭐 기분 나빠하고 듣지 않으려고 한다면 뭐 당연히 그 문제를 해결해 줄 필요도 혹은 도와줄 어떤 의미도 없겠지만, 그러나 또 그 속에는 어떤 사람은 사실은 제가 다닌다고 했지만 못 다니고 있고 또 다녀야 하지만 그러나 찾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라고 좋은 대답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가본 적이 있었지만 지금은 안 다니게 된 그런 경우도 될 수 있고, 또 그렇게 된 이유가 가족들 때문에 혹은 직장 때문에 혹은 또 여러 가지 자기의 어떤 결심 때문에 어떤 의지 때문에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그런 것들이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런 문제를 듣고 거기에 대해서 도와주려고 하다 보면 그러면 자연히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 하나님을 소개하는 데까지 나아갈 수 있고, 이러한 과정은 근본적으로 전도는 문제를 듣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하는 그러한 착한 마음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전도의 주제를 함께 생각해 보면서 다른 사람의 문제에 귀를 기울이는 모습을 생각해 봤습니다. 전도자 빌립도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았고, 그래서 에디오피아 내시의 구원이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틀림없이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든지 있습니다. 그 문제에 귀를 기울이고 그를 도와주려고 하다 보면서 전도의 삶 살아가고, 또 전도가 되지 못해도 전도의 삶을 살려고 하다 보면 그 문제에 도움을 줄 수 있으니 그 자체가 착한 삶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면 또 나에게 전도의 열매가 맺히는 것이고요. 내가 전도를 그렇게 했던 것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믿게 되는 전도의 열매나 전도를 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전도의 열매나 다 생길 수 있는 이 귀한 열매를 마음에 새기고, 빌립이 광야로 내려간 게 헛되지 않았던 것처럼, 또 에디오피아 내시가 그 병거에 올라타라 했던 게 헛되지 않은 것처럼 우리들이 지금도 광야로, 다른 사람의 수레로, 혹은 또 그것을 통해 또 받아들이는 그 어떤 사람의 허락과 수용과 그리고 그 모든 것에 영접이 있을 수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러한 전도의 삶 살아가시는 귀한 성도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주위를 잘 돌아보십시오. 문제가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또 어떻게 손을 뻗칠 수 있을지, 어떻게 위로하고 격려하며 또 어떻게 소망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지, 이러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정말 착한 삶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